2025년 7월 22일부터 개정된 대부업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용회복위원회 임수지 심사역입니다. 2025년 7월 22일부터 개정된 대부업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려운 경제 여건으로 금융 취약계층의 대부업 수요가 늘어나는 가운데 불법 사금융에 따른 초고금리와 과도한 추심 피해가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이에 불법 사금융을 근본적으로 척결하기 위해 개정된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무엇이 바뀌는 건가요? 연 이자율 60%를 초과하는 불법 고금리 대부계약은 원금과 이자 모두 무효가 됩니다. 이전까지는 초과된 이자만 무효였으나 이제는 전체 계약 자체가 효력을 상실하게 됩니다. 왜 바뀌는 건가요? 최근 불법 사금융이 법정 최고금리인 20%를 넘어 연 60% 이상 고금리로 피해자를 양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협박, 폭행을 동반하거나 절박한 상황을 악용한 대출이 늘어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었습니다. 이에 악의적 대출 근절을 통해 금융소비자를 보호하기 위해 개정되었습니다. 반사회적 대부계약이란 무엇인가요? 성착취, 인신매매, 상해, 협박 등 폭력 또는 위협에 기반한 대부계약, 연 60%를 초과하는 초고금리 조건, 이와 같은 방식으로 체결된 계약은 사회 질서를 해치는 반사회적 행위로 간주되며 계약 전체가 무효 처리됩니다. 무등록 대부업자의 계약도 유효한가요? 무등록 불법 사금융업자와 체결한 계약은 원칙적으로 이자를 받을 수 없습니다. 이는 반사회적 계약이 아니더라도 적용되며 이를 위반하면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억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불법 대부 이용 예방 방법은 어떤 게 있나요? 우선 대부업을 이용하신다면 네이버 등 포털 사이트에서 대부업체 통합조회를 검색하여 등록 대부업체인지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대부 계약서는 반드시 보관해야 하며 법정 최고금리 연 20%를 초과하는 이자나 약정 이자 외의 수수료, 선이자 등은 모두 불법이므로 계약에 응하지 않아야 합니다. 더불어 불법 대부행위에 이용된 전화번호는 구청 대부업 관련 부서에 신고하게 되면 시청에서는 중앙전파관리소에 요청해 해당 번호를 이용 중지시키게 됩니다. 불법 사금융 피해 발생 시 대응 방안은 어떻게 되나요? 첫 번째, 피해 사실 확인. 이자를 원금의 연 20%를 초과하여 요구하는지, 가족이나 지인 등 관계인을 통한 추심행위를 하는지 확인해 보세요. 두 번째, 위반 사실 고지. 거래 상대방에게 자신이 불법행위임을 인지하고 있다는 사실을 통보하고 추가적인 불법행위를 중단할 것을 요청하세요. 세 번째, 증거 확보. 계약서, 입출금 거래 내역, 통화, 문자 기록 등 거래 상대방과 주고받은 모든 자료를 확보해 두세요.
증거 확보가 중요합니다. 네 번째, 피해 신고. 피해 사실을 금감원 또는 경찰서에 신고하세요. 다섯 번째, 구제 요청. 불법 사금융 이용으로 힘든 상황이라면 채무자 대리인 무료 지원 제도를 신청해 보세요. 불법 대부계약에 대해서는 계약 무효화 소송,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손해배상 소송을 무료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금융당국은 입법과 단속, 피해자 구제를 통해 전방위적 대응 체계를 구축해 불법 사금융 척결에 힘쓰겠다고 합니다. 소액 급전이 필요하시다면 서민금융진흥원의 불법사금융 예방대출도 고려해보세요. 채무로 인해 고민이 있으신 분이라면 언제든지 신용회복위원회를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